마태오가전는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악하고 절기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유나의 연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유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사흘 밤낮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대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대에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